이 정권의 위에는 과연 양심과 도덕이
민주화의 함성이 온 나라에 넘쳐났던 1987년. 언론마저 눈과 귀를 닫아버린 암흑의 시대. 한국 가톨릭 교회는 정의와 진실을 말하려는 이들의 유일한 벗이었다. 어둠은 빛을 부르고 세상은 정의를 갈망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의미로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영향보다가 이 신문이나 방송이 가지고 있는 영향이 더 큰 거야. 안 그래요? 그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그 영향을 가진 그런 것이 이 시대의 증표라고 본다면은 교회가 세상 구원을 자기가 전해야 할 복음 선교도 이 수단과 방법을 써서 복음을 전해야 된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시대에 맞는, 그 시대에 가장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서 교회가 복음 선교를 한다든지 하는 것이 결국 시대 적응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
1988년 교회 안팎의 오랜 기도와 열망이 마침내 모습을 드러냈다. 평화, 그리스도의 참 평화를 이 땅에 구현할 소명이 그 이름 안에 담겼다. 주간 8면 발행 체제로 출범한 평화신문은 사회 곳곳의 문제점을 진단하고 해부하는 목소리로 교회 안팎의 큰 반향을 일으켰다.
창간부터 가로쓰기와 한글 전용 편집 체제를 도입했고 국내 언론 최초로 발행부수와 유가부수를 공개해 시대를 앞서가는 언론으로 자리매김한다. 세상의 혼란한 흐름 속에서 평화신문은 가톨릭 매체로서의 정체성을 지키며 하느님의 기쁜 소식을 곳곳에 전하는 교회 언론의 자리를 다져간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평화방송입니다. 지금부터 평화방송의 첫 전파가 발사됩니다.
PBC FM 평화방송
평화대행진 2부의 문을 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박승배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지승신입니다.
FM 매체를 통한 종합방송이 깨끗하고 맑은 음질로.
1990년 FM 105.3MHz 평화방송 라디오가 첫 전파를 탔다.
저는 개국 소식을 유학 시절에 외국에서 들었습니다. 그리고 약 한 해 뒤에 귀국을 했는데요. 저녁 비행기에서 내려서 돌아와서 무척 피곤했었습니다. 그 이튿날 아침 미사 때문에 시계 라디오의 알람을 6시로 맞춰놓고 평화방송에 맞춰놓고 잤는데요. 아주 소스라쳐서 깨어났습니다. 명동성당 종소리가 나오고 그리고 주님의 천사가 마리아께 하라는 한 기도가 나오는데 그냥 온몸에 이렇게 소름이 쫙 끼쳐 올라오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때 그 감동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지난해 10월 미국이 한국 자동차 시장.
여타 상업방송에서 들을 수 없는 메시지, 생명과 사랑, 그리고 공동선의 가치를 내세운 평화방송 라디오는 하느님과 사람, 사람과 사람을 잇는 소통의 목소리로 세상을 밝히는 무형의 성전을 쌓아갔다. 평화방송은 지역과 교구를 넘어 온누리로 뻗어갔다. 평화방송 라디오의 전국망 시대는 그리스도 복음의 약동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표징이었다.
TV방송국을 설립 운영하려면 엄청난 돈이 들어갑니다.
교구 재정 규모로는 천문학적 액수입니다.
오락물 일색인 방송에서 종교 프로그램이 얼마나 호소력이 있겠습니까?
참된 거에 대해서, 순수한 것에 대해서 그런 의미의 어떤 진리와 정의라든지 사랑의 자유, 참된 자유 이런 데 대해서 목말라 하고 있다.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뭐 채널을 돌리다가 돌리다가도 평화방송하고 마주쳐가지고 들으니까 한두 번 들었는데도 뭔가 남는 것이 있더라 하는 사람들이 있게 되고 또 그 사람들이 늘어날 수도 있다 말이지.
그러니까 그걸 우리가 투자한 그만큼 눈에 보이는 성과는 당장 없더라도 해보자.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로서 말하자면 이 시대에 우리가 전하는 그 복음을 효과 있게 사람들의 마음에 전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텔레비도 활용을 해야 된다.
천주강생 1995년 3월 1일 오전 10시 시대의 빛 가정의 벗 평화방송 텔레비전의 개국을 선언합니다.
1995년 또 하나의 가톨릭 매스컴의 탄생을 선포하는 현장. 평화방송 TV가 개국했다. 21세기 영상의 시대. 한국교회는 그 시대 정신에 부응해 영상 선교의 시대를 열었다. 이로써 신문과 라디오, TV를 아우르는 세계적으로도 유례를 찾기 힘든 가톨릭 종합 매스컴이 탄생했다.
기도는 수녀의 몫이다. 따뜻한 음성이 용기와 희망이 되는 것이다.
그동안 신문과 라디오를 통해 활자와 소리로 복음을 접했던 이들은 이제 뒤치어 꺼내는 생생한 영상에 환호했다.
모든 이에게 모든 것이 되라는 하느님의 소명을 이어가고 있는 것이다.
평화방송 TV를 통해 우리가 보고 싶은 것, 그리고 꼭 보아야 할 것들이 입체적으로 살아 움직였다.
홀로 주님 앞에 서는 이 시간 늘상 느끼는 부족함에 죄스럽기만 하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상업적 시청률 경쟁에 휩쓸리지 않는 방송,
직접적으로 새 생명을 살아가는 것은
여성의 그런 삶의 질의 문제에 있어서는
복음만이 유일한 목표이고 기준인 방송이 새로운 메시지를 전하기 시작한 것이다.
사순 제2주 통일특강은 최창무 주교가 인간 구원과 화해로서의 통일이라는 부산교구에서도
수원교구에서는
전국 방송망을 통해 전하는 각 교구의 소식과 함께 기성방송에서 좀처럼 다루지 않는 내용들도 적극 편성했다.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그런 환경 오염 문제도 과거 우리의 잘못에서 비롯된 게 아닌가 싶은데요.
환경 문제, 도시 빈민과 노동자, 농민 등 사회 취약계층에 대한 조명, 장애인과 노인 등 상업방송에서는 철저히 소외된 이들이 평화방송에서는 주인공이 됐다.
곧 가정의 위기로까지 번져가지 않도록 노모는.
자, 노인대학을 보시죠. 노인대학을 보시죠.
예, 성공했습니다. 세 번째 만에. 예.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화관무 먼저 펼쳐 보이시고.
고령화 사회를 앞서 고민한 교회 사목 방침과 궤를 함께하며 노인 대상 프로그램 제작에도 앞장섰다.
오늘은 뭔가 활기찬 소식이 있을 것 같아요. 예. 하세요. 예. 학교 생활하시면서 뭐가 제일 즐거우세요?
소풍 가는 거 제일.
소풍 가는 거요? 예.
우리도 움직여야 감기도 안 갑니다.
그럼요. 예. 좋습니다. 예.
교회 내 다양한 문화 사목 행사들, 어린이, 청소년을 위한 우선적 편성도 돋보이는 부분이었다.
너는 그 사이에 또 놀궁리를 하냐? 자, 우리 친구들, 우리가 바라는 세상을 모두 함께 노래해볼까요? 모두 모이세요!
그리고 전 국민의 눈과 귀가 평화방송을 지켜본 순간 2009년 2월 김수환 추기경 선종. 평화방송은 장장 일주일에 걸친 24시간 특집 방송을 통해 고인의 숭고한 삶과 사랑을 전국에 전했다.
Mirabilis servus Dei Ioannes Paulus Secundus Papa, beati nomine in posthuma appelletur, eiusque festa
평화방송은 한국 교회만이 아닌 세계교회의 역사적 순간들도 함께했다. 안방에서 만나는 세계교회. 평화방송은 세계 보편교회의 일원인 우리를 확인하는 창이 된다.
Il Santo Padre Francesco, a tutti i fedeli presenti e a quelli che ricevono la sua benedizione a mezzo della radio, della televisione e delle nuove tecnologie di comunicazione.
Sancti Apostolis Petrus et Paulus, de quorum potestate et auctoritate confirmis.
이젠 교황 성하의 강복도 미디어를 통해 실시간으로 전해지는 시대가 열렸다. 평화방송은 전국 교구, 도서벽지와 산간 오지는 물론 해외 동포들에게까지 그리스도의 평화를 싣고 간다. 발이 닿지 않는 지구 저 반대편에도 주님의 말씀을 따르며 이 세상의 작은 빛을 밝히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음을 우리는 보고 알 수 있다. 사도들과 신앙 선조들에 의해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온 기쁜 소식. 그 생명의 복음이 이제는 영화와 드라마, 찬양과 공연예술의 모습을 빌려 다양하고 친근하게 보는 이의 가슴에 스며든다. 이제 내가 있는 곳이 성전이 되고 기도하는 공간이 된다. 병원에 누워 있어도 성당이 없는 곳에 있어도 공동체의 전례에 함께할 수 있다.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닫는다.
미디어를 통해 교회는 새로운 소통을 시도하고 더 가까운 만남과 위로를 만난다.
이제 다른 방법이 아니라 왜 이제 죽음이라는
사랑하는 이들의 목소리가 어느 것 하나 빠짐없이 주고받아지는 새 시대의 새로운 성전.
불편하게 만드는 모든 생각들은 머리에서 다 내보냈어요.
99마리의 양을 두고서라도 길 잃은 한 마리 양을 찾아가 만나는 일. 이제 새로운 반세기를 준비하는 평화방송이 더 많은 곳으로 더 다양한 방법으로 쉼없이 달려가야 하는 이유다.
일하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그 삼종기도서부터서 미사 같이 하고요. 그 성당에 가서 활동 못하는 것들 아니면 퇴근해서 저녁 늦게 나오는 방송들 아니면 신부님 특강들 있죠. 재미있는 특강들 그런 거 주로 보고 있어요.
물질적 풍요 속에 영혼의 빈곤으로 아파하는 사람들. 상업주의 눈멀어 반생명적 세태에 편승하는 매스컴. 시대는 오늘도 끊임없이 빛을 갈망하고 있고 바로 그 빛의 역할이 평화방송 평화신문에 맡겨진 소명이다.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가장 아프고 힘겨운 문제에 교회가 앞장서야 하듯 평화방송 평화신문도 어깨를 나란히 최전선에 나서야 한다.
저는 뭐 돌아가신 아버지가 88년에 평화신문 정기 구독 신청하면서 지금까지 보고 있는데요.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반 언론 중에도 훌륭한 언론이 많지만 정말 교회 정신, 복음의 정신, 인간을 중심에 놓는 그런 이념과 지향을 가진 언론은 많지 않습니다. 상업 언론인 경우도 많고요. 사람이 사람으로 제대로 대접받지 못하는 사회에서 인간을 중심에 놓은 언론 매체가 있다는 건 우리에게 뭐랄까요, 마치 우산과 같은, 비가 마구 쏟아질 때 우산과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저는 평화신문 또 평화방송에 고마움을 갖고 있고요. 다만 그 우산이 좀 작아서 일부 교우들만 혜택을 본다든지 또는 믿지 않는 교회 밖에 있는 여러 많은 사람들, 정말 우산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좀 더 넓은 역할, 좀 더 많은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 첫 곡으로 브라운 아이드 소울의 꿈 듣고 왔습니다. 네. 그럼 괜찮아.
교회의 생명수 노력에 발맞춰 생명사랑 FM으로서의 소명을 안아가진 평화방송.
잘 될 거야.
우리가 지금 어디에 서 있는지 또 어느 곳을 향해서 가고 있는지를.
수많은 매체들과의 경쟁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선교 매체의 사명을 수행해온 평화방송은 주님께서 언제나 함께하셨던 이들, 우리 이웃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꾸준히 이어오고 있다.
네, 잘 지내셨어요? 그래서 그 얘기 들으시고요.
제가 라디오만 듣고 살아요. 거기는 산속이라서 신문도 배달이 안 돼요.
많은 재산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였으며 존중하였다.
평화방송 라디오를 벗삼아 일하는 짬짬이 성경 필사를 하는 마리아 씨. 묘목 행상을 위해 이른 새벽부터 트럭을 몰고 곳곳을 다니며 길에서 긴 하루를 보내야 하는 고단한 삶이지만 그 안에서도 주님을 느끼고 기쁨을 찾는 법을 잘 알고 있다.
정말 이렇게 길에 나와서 장사를 하면서 성경을 필사하고 있지만은 그 평화 방송을 들음으로써 더 용기가 나고 내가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바쁜 일상 안에서도 기쁜 소식에 귀를 기울이는 마리아 씨의 모습에서 살아 움직이며 세상에 전해지는 복음의 힘을 본다.
평화신문 평화방송 창립 25주년을 맞아서 하느님께 감사드리고 또 평화방송 평화신문이 발전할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지원해 주시고 함께해 주셨던 교구장 주교님, 이사장 주교님, 그리고 서울교구의 모든 신부님들, 또 평화신문을 보시고 평화방송을 애청해 주시는 모든 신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평화신문 평화방송이 25주년을 맞는 해에 책임을 맡게 돼서 개인적으로는 영광이지만 또 책임 또한 무겁게 느끼고 있습니다. 평화신문 평화방송이 창립되던 25년 전 우리나라 사회는 굉장히 암울했던 시기였습니다. 그때에 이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방송 매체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기로 결심하셨던 추기경님의 결단은 어쩌면 예언자적인 안목에서 출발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평화신문 평화방송이 설립되던 때의 그 목적에 걸맞게 이제는 복음을 선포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줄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서 함께 기도하면서 노력해야 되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평화신문을 보시고 평화방송을 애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 더더욱 함께하면서 이 땅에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그런 매체로서 평화신문 평화방송이 우뚝 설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고 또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
항의운동을 해고자들, 어떤 해고사건.
그들의 호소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들자는.
이 땅의 노동자들을 위한 미사를 집전하고 정치인과 기업인, 노동자들에게 보내는 노동절 메시지도 발표했습니다.